네, 안녕하세요. 월요일에 전해드리는 아이티, 월요 IT. 일상 아이티가 월요 아이티가 됐죠. 자, 오늘도 이번 주에 미리 아시면은 좋은 소식, 그리고 지난주에 가장 핫했던 소식들로 세 가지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구글의 제미나이가 바드에 적용이 되었다라는 이야기 들려드렸었는데요. 적용이 된 거는 맞는데 영어에만 적용이 되고 한국어로는 적용이 안 되었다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지금은 버전을 확인하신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계시기는 한데 어, 굉장히 좀 헛갈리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저희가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발음은 제미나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통일하는 걸로 하죠. 그런데 좀 문제점이 나온 게 저희가 정말 놀랐습니다라고 제가 좀 보여드렸었잖아요. 그러면서 아, 그날 밤부터 시작해서 외신들의 살짝 소식들이 나오긴 했습니다. 이거 영상이 좀 부자연스러운 것도 있고 이거 페이크 아니냐 라는 얘기가 나왔었어요. 영상 중에 하나는 그거였었죠. 화면에 있는 그림처럼 사람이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제미나이가 답을 해주는 거였습니다. 우리가 이 답을 해주는 목소리에 놀랬었던 것 중에 하나는 너무 자연스러웠던 거기 때문인데 이걸 가짜라고 생각은 잘 못하게 돼요. 왜 그러냐면 챗지피티에 들어가져 있는 음성 같은 경우에도 무료 버전 이제 사용 가능하죠. 너무나 자연스럽기 때문에 너무나 이건 당연하게 진짜구나 라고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나온 것들을 보게 되면은 어, 그러니까 수준은 높은 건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원활하게 흘러가면서 카메라를 비추면서 이게 동영상이라고 해야겠죠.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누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사진을 찍어서 올리고 대화를 나누고 그 다음에 색깔을 칠하고서 올리고 이런 내용을 답을 해준 걸 오른쪽에 붙여놓은 건 맞는 거예요. 이런 식 답을 해줬으니까. 근데 이거를 성우가 더빙을 해서 붙여놨다고 합니다. 어, 이러면은 완전히 딴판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보여줬어야 됐었을 텐데요. 그럼 너무나 영상을 과장했다는 비판도 지금은 받고 있습니다. 이 비판과 비난에서 자유롭지는 못할 것 같고요. 구글이 조금 급한 게 아니었느냐라는 생각이 나오는 것도 이것 때문이긴 합니다. 어, 그런데 이 울트라로 가게 되면 성능이 높을 것만큼은 보이긴 해요. 혹은 구글이 이런 식으로 과장됐지만 보여줬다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제미나이 프로 버전을 넘어서서 실제로 내년 초부터 구현이 될 때에는 지향점이 이거다라고도 봐야겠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잘못했죠. 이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사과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구글의 제미나이는 가짜 영상이었었다. 근데 성능 자체가 가짜는 아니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기능은 아직은 구현되지 않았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얘기 가죠. 사실 이게 약간 폭탄처럼 떨어진 이야기인데요. 아, 유튜브 프리미엄 구독료가 인상이 됐습니다. 프리미엄 광고 없이 볼 수 있으니까 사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어, 저도 이런 메일을 받았어요. 오랜 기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월 만 사천구백 원으로 인상할 예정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어, 백 원이 빠지긴 했지만 그냥 만 오천 원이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만 오천 원인데 내용을 쭉 보게 되면은 지금부터 여러분들 가입하시는 분들은 만 사천구백 원으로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고객님은 오랜 시간 동안 소중한 기존 회원으로 쭉 나왔죠. 신규 구독자보다 저렴한 요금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삼 개월을 추가로 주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월 결제일 이전까지는 인상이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마 삼월 달쯤에 사월 결제는 만 사천구백 원으로 되겠습니다 라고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팔천구백 원 정도로 해서 쓰고 있었더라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팔천구백 원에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거의 뭐 두 배 정도 인상이라고 봐야겠죠. 아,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아, 그래도 체감으로는 거의 두 배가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비싸다 보니까 이번에 탈퇴해야 되는 거 아니냐, 계속 쓰겠다, 이 얘기가 나오고 있기는 한데, 아, 이게 어떻게 가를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우리가 맛을 한번 봤거든요. 광고 없이 볼 수 있는 즐거움에 대해서. 근데 이거를 포기하고 다시 들어간다? 다시 그때로 돌아가지 못할 것 같아요. 대신에 조금만 더 생각해 보게 되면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어, 광고는 보기 싫고 무료 요금제를 쓰실 분들은 요즘에 애드블럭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 사파리에도 비슷한 것들을 설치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엣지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어, 네이버에서 만든 웨일 이런 것들에서도 유튜브에 있는 광고 제거해주는 것들이 있어요. 그걸 통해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스마트폰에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스마트폰에서 번겁긴 하지만 모바일 웹을 실행을 해서 거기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다 있죠. 근데 그래도 요건 좀 고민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어, 지금은 유튜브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혹시라도 저처럼 계정을 분리해서 가족들이 쓰고 있다라고 한다라면은 이거는 뭐 넷플릭스처럼 이 공유를 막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그럼 유튜브 프리미엄만큼은 다시 공유 계정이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잠깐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가격 요금제 업데이트될 예정이고요. 지금 당장은 아니고 저처럼 오랫동안 가입하셨던 분들, 계속 쓰고 있는 분들은 사월 달부터 적용이 된다. 아, 그리고 하나 좀 체크하고 들어갈게요. 링크가 나왔길래 뭔가 했었었는데 보다 보니까 쭉 가볼게요. 쭉 내려가면 유튜브프리미엄 유지하면은 무슨 기능을 줍니다라고 써있는 겁니다. 자기네들이 사전 액세스라고 하는 걸 넣었어요. long-form 동영상의 깃 댓글 섹션 잘 모르겠고 쭉 내려가게 되면은 제휴 프로모션 및 특가 혜택 제공이라는 부분이 있죠. 원신과 디스코드 니트로 엑스박스 피씨게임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요걸 눌러보니까 눌러보죠. 혜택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아, 저도 이번 안 했던 거거든요. 쭉 가게 되면은 일단 유튜브 뮤직은 당연히 주는 건데, 어, 기존 유저분들도 원신 인게임 번들을 무료로 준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삼 개월 동안 피씨게임 피스 패스를 즐기세요라고 얘기가 나왔었죠. 여기도 삼 개월간 무료로 줄 수 있는데 더 알아보기를 누르면은 다 코드가 나오니까 그 코드를 적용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디스코드 쓰시는 분들이면 니트로도 준다라고 하니 다 삼 개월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삼 개월 제한 걸어 놓으신 다음에 뭐 저는 요걸 잘 안 하고 있긴 하지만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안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게임 패스도 바로 한번 써보시고요. 삼 개월 무료 체험도 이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저는 마지막 얘기입니다. 오늘 좀 소식이 길죠. 아, 마지막 얘기는 전기차 얘기 좀 가지고 왔어요. 기아의 이브이 나인.
어, 굉장히 잘 만들어서 저도 지금 쓰는 전기차가 아니면 이걸로 한번 타볼까? 라는 생각도 해봤었는데, 아, 미리가 구매하셨던 분들을 좀 가슴 아프게 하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뭐였냐면 거의 이천만 원 정도 더 할인해서 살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이유도 명백합니다. 내수 판매량이 지금 저조하기 때문에 남은 재고분은 삼천만 원 등, 삼천 대 정도가 있는데 이걸 판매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특별 가격이 거의 다 받을 수 있는 거죠. 계열사, 관계사, 협력사 직원, 대상자들의 배우자, 사촌, 그냥 모두 다. 조금 친한 사람 있으면 다 할인받을 수 있는데 이걸 하게 되면은 임직원 할인 이십 퍼센트에다가 삼백만 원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전기차 보조금 이런 것들 이제 다 더했었을 때 결국에는 할인가가 이천만 원 정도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브이 나인 할인이라고 여러분들이 온라인상에서만 뜨더라도 입력 한번 해보시더라도요. 이렇게 지디넷 코리아라든지 아니면은 클리앙에 올라온 정보라든지 어떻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 지금 인증처럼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 있죠. 칠월 이전 생산분에 대한 것들. 에, 뭐 비난도 있기는 하지만 구매를 예정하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꽤 튼튼하고 괜찮은 자동차이다 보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네요. 조금 씁쓸하긴 합니다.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은 가격 자체가 내려가 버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나중에 이 다음 모델이 나오더라도 높은 가격에 판매하는 건 사람들이 글쎄요, 바로 구매를 하게 될까? 이런 위험성이 있는데 이걸 부담을 안고서도 처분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세 가지 소식이었습니다. 구글의 제미나이 가짜 논란에 대한 이야기하고요. 유튜브프리미엄 구독료 인상은 되지만 일단은 삼 개월 뒤에 또 고민하셔도 괜찮다. 기아 이브이 나인 재고부 할인 이천만 원 정도이니까 요건 한번 고려해보셔라. 세 가지 소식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 혹은 이번 주에 괜찮은 소식들 있으면은 바로 또 영상 키고서 좋은 소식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아이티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